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옵시디안에 너무 또 우리가 한눈 팔고 있으면 안 돼요. 자, 저것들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실 현재 우리에게 저 직면해 있는 5월의 프로모션 패키지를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기본 사양이죠. 베이직이라고 하는 기본 사양 69만 원에 바이오 에너지틱 하모니, 제가 약상자라고 표현하는데 살짝 여기서 지금 청기누설을 살짝 드리자면, 아, 요거 얘기 드릴까 말까 하다가 어쩌면 지금은 평생 소장으로 이 프로그램들을 드리지 않습니까? 평생 무료 탑재. 아, 영원히 해주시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평생 무료 탑재는 어쩌면 이번 달까지만 드리는 혜택일 수 있습니다. 뭐 다음 달부터는 어쩌면 평생 무료가 아닌 어떤 기간 한정 프로그램 혜택으로 드릴 수도 있다. 세상에 영원한 건 없거든요. 늘 먼저 뭔가 출시됐을 때 선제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많은 혜택을 드리고요. 뒤로 갈수록 어쩔 수 없이 혜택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왜요? 왜 그동안 계속 뭐 골드 웰빙도 지니어스도 계속 평생 무료, 국소 자극도 평생 무료로 주셨는데 왜 이번 달부터는 평생 무료가 아니라고 하죠? 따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까지는 확실하게 평생 무료고, 제가 늘 바이오 에너제틱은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온 가족이 활용도가 가장 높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바이오 에너제틱이거든요. 정말 감기약을 대용해서, 그쵸? 컨디션에 어떤 필요한 간 영양제를 뭐 대용해서, 뭐 순환제, 뭐 혈액 순환제 이런 것들 대용해서 약국 관리를, 병원 관리를 정말 확연하게 줄여주는 게 바이오 에너제틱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건대, 이 웰빙 골드 가장 낮은 금액에 가장 높은 수준의 가성비 값인 이 프로그램 평생 가질 수 있다는 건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진정성을 갖고 전달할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베이직 중에 이 웰빙 골드와 이 맥킬리에 대한 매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맥킬리 클래식을 갖고 있냐 갖고 있지 않냐에 따라서 추후에 맥킬리를 보유한 분들의 업그레이드 프로모션이 만약에 발표된다면 맥킬리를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은 해당이 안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내가 맥킬리가 없는데 어떻게 업그레이드 혜택 대상이 되겠습니까? 그때 가서 저 그럼 맥킬리 클래식 살 테니까 업그레이드 대상 해주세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건대 5월 한 달 동안만 확실한 최고의 금액 대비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 확실한 마지막 기회. 게다가 12개월 할부의 혜택이 현재 있기 때문에 월 우리가 좀 이렇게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가져야 할 부담감이, 경제적 부담감이 정말 정말 12분의 1도 줄어 있다.
그걸 하루에 5,500원으로 우리 정유진 대표님 만들어주신 자료죠. 하루에 5,500원으로 웰빙 골드의 에너제틱 하모니를 평생 가져갈 수 있고 맥힐리 클래식을 갖고 무슨 프로그램든지 구독을 통해서 탑재가 가능하고 추후에 업그레이드 프로그램 이벤트를 하게 되면 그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기회가 하루 5,500원에 가질 수 있다면 5월 한 달 동안 마지막 기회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어서 프로모션 그 패키지 중에 베이직이 아닌 프로페셔널 패키지도 있죠. 여기도 동일해요. 평생 소장의 웰빙 골드나 지니어스 골드를 무상으로 선물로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평생 소장으로 기획을 안 하신다고 하면 지금 프로페셔널을 똑같이 사시더라도 아시겠지만 프로페셔널 사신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그분들은 이런 혜택이 없는 시기에 사셨었다는 거. 그런데 지금 사면 확실한 가성비 값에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 그것도 12개월 할부 무이자로 혜택을 누릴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이 마지막 기회를 꼭 전달하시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이번 이 비전을 보셨다시피 이 옵시디안 이런 프로그램을 보시면 아, 이 회사 좀 뭔가 있는데 정말 있어 보이는데 어쩜 이렇게 세련됐지? 대단한 기획력이다. 이런 느낌들을 분명히 가지신 분들이 많거든요. 비즈니스적으로 이 회사의 어떻게 보면은 역량이 상당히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제대로 내가 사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는 리조넌스, 계속 얘기지만 이 공명 분석을 활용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힐리의 활용도는 완전히 다릅니다. 리조넌스와 지금 평생 소장의 지니어스 골드 합체되어 있는 거, 혹은 웰빙 골드 2개, 지니어스 골드 총 4개의 디바이스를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보유하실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5월 한 달 동안에 구비하셔서 추천하고 대여해서 챌린지에 초대하는 이런 적극적인 비즈니스 활동도 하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 패키징 선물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 내가 이 골드 시리즈 이상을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은 3명을 추천했을 때 내 디바이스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도 이 5월 달에 현재로는 확실한 혜택 중에 하나죠. 이런 것들을 좀 놓치지 않으셨기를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대단한 어떤 지금 현상들이 일어나는 게 내가 골드를 구매하고 싶어서 평생 소장이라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하신 분들이 그것도 지난 국소자극부터 쭉 망라해서 모두 소급 적용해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3명을 알리셔서 그 총 QV가 또 1000QV, 2000QV를 뛰어넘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하셨어요. 그분들이 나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전달하셨다가 이 쿠폰의 대상자가 돼버리고 그러시다가 어쩔 수 없이 2500점의 TM의 승급에 뭐 볼륨을 달성해버리면서 지금 하고 있는 TM 승급 보너스 2배와 매칭 보너스 2배의 대상까지 되는 연쇄작용을 지금 겪고 계신 분들이 속속 나오고 있어요. 뭐 오늘도 승급자가 또 나오시기도 했죠. 이런 식으로 이 5월 한 달 동안 마지막까지 도전하신 분들은 나의 하나의 도전이 2차적인, 3차적인 발생까지 그것들이 또 팀빌딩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까지 전달하는 거를 놓치지 마셔라 라는 얘기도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게다가 오토십을 막 이렇게 유치하시는 분들은 또 이 오토십 추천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나 오토십 추천했는데? 나 2명 했는데? 그러면은 또 한 명 더 하셔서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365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달할 내용이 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요. 정말 빠르게 한다고 했는데 또 55분입니다. <laughs> 네, 우리 정미선 스포너님 모시고 마무리 이 메시지 들어보도록 할게요. 정미선 스포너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미선입니다. 네, 아까 오혜선 대표님 괜찮은데 좀 감기 기운 있으시네요?
네, 오늘 좀 바람 좀 맞았더니 콧물이 줄줄 나네요.
아, <laughs> 아침부터. 네, 너무 한 일주일 지나고 오랜만에 만난 거잖아요, 대표님들. 네, 항상 매주 만나다가 2주 만에 보니까 진짜 오랜만에 만나 뵙는 것 같아요. 또 정말 많은 새로운 소식들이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도 이렇게 소식들이 새로운 것들이 많은지 참, 예, 아주 처음 시작하는 회사는 맞는 것 같아요. 잠깐 얘기를 하면 시크릿 할 때 모든 여행을 제가 다 다녔었거든요. 근데 그때랑은 좀 다른 느낌의 여행을 했었어요. 4명이 40시간 동안 홀로 열심히 가는 그런 경험도 좀 있지만 아무튼 몇 가지 인상 깊은 장면이 좀 있었어요. 우리 그 시크릿, 저도 시크릿 할 때 처음에 이제 스파 제품만 좀 쓰다가 중간에 건강보조식품이 나왔었거든요. 예, 그때 그 기억이 나요. 그때 라바시, 라이프 바이 시크릿. 근데 그 첫 출시 때보다 사실 이제 좀 이렇게 알아서 우리가 좀 알고 있어서 그런지 저는 좀 더 기대되고 좀 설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살짝 이거 공지라고 해야 되나? 좀 제가 미리 던져보면 여기 좀 녹화 방송 좀 잠시 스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laughs> 저희가 우연하게 여기 이민우 대표님, 힐리 대표님하고 회항을 하는 비행기를 같이 탔어요.
편집하겠습니다.
그래갖고 중간에 내리면서 이제 알게 된 거죠. 같은 비행기를 탔다는 거. 그리고 우리 40시간의 여행이 같이 시작될 거라는 걸. 그래서 함께 타는 바람에 듣게 된 건식에 대한 소식이 있었던 거예요. 제가 또 살짝 물어봤죠. 모른 척 하면서. <laughs> 일단 이 건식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는 이제 이민우 대표님께서 하셨던 거는 우리 한국의 그 실정에 맞게 또 우리 한국인들이 먼저 경험하게 될 건식 얘기를 하는데 너무 놀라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좀 자세히 어느 정도까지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곧 아마 이제 나오겠죠. 우리 컨벤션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결론은 그런 거죠. 우리 한국인들이 보통 건강보조식품을 한 3, 40만 원 더 드신 분도 계시지만 먹는다는 거죠. 그 가격의 4분의 1 정도 되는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뭐, <laughs> 올인원? 네. 아무튼 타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만들 수 없는. 그러니까 원료나 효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에 워낙 좋은 것들이 많아서 뭐 우리 게 더 좋아, 니네 거 나빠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건강 보조 제품들을 메인으로 하는 회사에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그러니까 힐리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가 예전에 그 미래 영화 보면은 막 이거 하나를 먹으면 모든 게 오케이 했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게 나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했던 그런 얘기가 나왔었고요. 예로. 우리가 보통 영양제를 하나씩 먹잖아요. 간 영양제, 유산균 영양제, 뭐 오메가3 영양제, 그리고 좀 합쳐졌다고 하면 멀티비타민? 비타민 C, 비타민 D 뭐 이런 게 합쳐지면 또 이렇게 여러 개를 먹는데 그 영양제 하나에 멀티비타민까지 제가 봤지만 거기에 오메가3와 유산균을 먹는 효과까지 다 담았다면은 이제 그 다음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laughs> 기대만 하고 계시라고. 예, 그래서 약간 그런 독특한 어떤 그런 걸 출시를 계획하고 계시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요즘 현대인들의 트렌드인데요. 이게 늙질 않으려고 해요. 이제 노화를 방지한다. 우리는 그래서 항노화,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항산화제, 그리고 항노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것보다 좀 더 강한 묘약? 그렇다면 항노화가 노화보다 좀 더 강하다면 뭘까요? 나이를 되돌리는? 나 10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약간 이런 거. 약간 그래서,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한 두 개 정도가 좀 출시가 먼저 될 거야 얘기가 나오는데, 그 두 가지는 저희가 보도도 못한 방식의 건강보조식품이었어요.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것들 지금 체인지에 나오고 있잖아요. 뭐 감정을 좀 업그레이드 할 때는 멘탈을 쓰고요. 그동안 뭐 감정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뭐 쇼핑도 하고, 그다음에 피부관리실도 다니고, 뭐 나름의 다 방식대로 이제 스트레스 풀어내는 방식도 있고, 또 아프면 병원 가고 건강보조식도 먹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지금 이렇게 체인지해가고 있는데, 프로그램 체인지해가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우리가 좀 더 이렇게 보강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먹던 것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해서 너무 기대가 됐고, 이번에 독일 제품이 출시 소식이 있었거든요. 이제 멕시코에서. 근데 진짜 단순한 얘기를 하면 그냥 우리가 좋아하던 방식이 나와요. 데이앤나이트. 그리고 하나 더 발표 안 했지만 수소. 그래서 데이앤나이트는 시크릿을 이제 처음 나왔던 건강보조식품 데이앤나이트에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우리가 정말 사랑했던 수소, 이것이 이 두 가지가 독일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건강보조식품이라서 사실 저희가 뭐 굉장히 뭐 새롭게 이해해야 되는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독특하고 굉장히 매력 있는 것들이 네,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제 어떤 의미냐? 멈추시면 안 돼요. <laughs> 멈추시면 계속 걷든지 뛰든지 어쨌든 움직이고 계셔야 돼요. 예, 뭐 지금 당장 좀 뭔가 사람들 잘 못 알아듣고 우리의 어떤 이런 힐리 당연히 에디션 못 알아들어요. 우리가 지금 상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먼저 써보고 진심을 전하는 거예요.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 얼마나 부작용이 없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효과들을 후기를 막 들어가면서 전달하죠. 그래서 지금은 막 이렇게 빠르게 막 사람들이 구매하고 막 확장은 되지 않지만 분명 우리 아직 1년이 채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잊지 않으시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이게 블랙 에디션을 발표하는데 제가 예전에 유튜버로 얼마 전에 삼성이 글로벌 세미나였나요? 거기서 이제 스마트링, 이렇게 분석 링을 막 발표할 때 사람들이 막 그 놀라움과 그 뭐 감탄의 음성들이 막 제가 그 영상으로도 막 소름이 끼치게 느껴졌는데 딱 그 느낌에 준한 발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약간 뭐랄까, 우리가 건강보조식품이나 화장품으로만 하는 어떤 네트워크 회사의 개념이 아니라 이거는 구글인지 도대체 애플인지 <laughs> 삼성인지 막 이거를 좀 뭐 건강보조식품 얘기하면 또 약간 되게 트렌드한 또 네트워크 회사인 것 같고 아무튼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근데 블랙과 화이트 옷을 우리가 막 채워봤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잘 어울리든지 막 갖고 싶은 마음이 정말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에너지 사이클이라니. 저번에도 한번 우리 성장 캠프 때 말씀드렸겠지만 요즘 의사들도 누군가 치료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기가 많이 이렇게 뺏기고 관리 못 하시잖아요. 본인 스스로를. 정치인들이나 의사들이나 다 기치료를 많이 받으러 다닌다는데 그분들 이제 안 받으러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 프로그램 보니까 저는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치료하는 사람, 그리고 에너지를 진짜 많이 쓰는 사람, 그리고 우리 주변에 꼭 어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로 좀 성공하고 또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우리가 스스로가 인정하고 있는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께 전달하세요. 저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초기니까. 그러니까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고 내가 얘기하면 뭐 약간 마지못해 이런 분들도 좋지만 사실은 지금 세상에서 뭔가 되게 열심히 살고 성공하고자 애쓰는 분들 전부 다 기관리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 찾아서 전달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이번에 이제 멕시코를 갔다 오면서 여러 가지 대표님과의 말씀 나누고 또 스폰서님과 말씀 나누고 또 이렇게 독일 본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도대체 우리가 어떤 기회를 잡은 건지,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스파도 우리 손에 있고, 시작도 안 했는데 또 이 새로운 아이템이 주는 어떤 트렌드한 이걸 보면서 새로운 동기부여를 좀 받았고요. 그리고 정말 많은 사업자분들과 진짜 한 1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힐리의 그 나라별 대표 사업자를 보면서 진짜 많이 젊다. 그리고 굉장히 특별하다 느꼈어요. 사실 우리나라가 좀 네트워크 사업하시는 분의 연령대 좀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졌고, 자, 여기까지는 제가 이제 또 이제 멕시코에서 발표된 것들을 보면서 느낀 걸 말씀을 드린 거고, 제 이제 5월 마지막 주 드린 마지막 스피치입니다. 작년 5월 우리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잊지 않을 거고요. 예, 대표님도 잊지 않으셨죠? 딱 1년이 지났습니다. 작년 이맘때 마지막 아마 줌콜하면서 정말 우리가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그래도 뭉쳐서 해낼 수 있다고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예, 정말 숨 쉴 틈 없이 한결같이 또 똘똘 뭉쳐서 여기까지 우리 달려왔고요. 이제 1년 지났거든요. 이제 준비가 끝난 겁니다. 이제 6월, 7월, 8월은 365 사업자분들 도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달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월 곧 발표하겠지만요. 이제 구매자 혜택은요. 힐리, 맥힐리, 지금까지 있는 우리 어떤 이제 신규라던가 이런 분들이 갖고 있는 혜택들 고스란히 들어가고요. 이제 업그레이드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 업그레이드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은 업그레이드가 나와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업그레이드 하고자 할 수 있는 그런 게 준비가 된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요. 또 그리고 여행 프로모션이 시작되고요. 여행은 무조건 같이 가셔야 돼요. 이 일을 하면서 여행을 가는 것, 내 돈 들이지 않고 여행 가는 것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또 이 사업으로 성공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행 프로모션 시작이 되고 또 블랙클럽 또 프로모션도 시작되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내 한 번의 도전, 나의 한 번의 전달과 도전이 되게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융합이 되잖아요. 업그레이드 시작, 그러니까 뭐 구매 혜택, 업그레이드 혜택, 여행 프로모션, 그다음 블랙클럽 뭐 프로모션 이게 다 융합이 되면요. 가장 중요한 건 대표님들 누핀 달성을 도울 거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신 분이 더 많겠지만 22년 1월 우리 365는 코로나 때 수많은 직급자와 큰 소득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일들을 해낸 팀이에요. 그때처럼 6월에 도전이 시작되는 분들, 그분들이 연결해서 7월에 사업을 각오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수많은 파트너들은 이거 해봐야겠다고 만드는 힐리 첫 컨벤션이 진행이 되고요. 8월은 그 컨벤션에서 발표된 가장 많은 혜택을 쏟아붓는 프로모션에 의해서 하이핀들이 나오는 결과치를 만드는 때가 옵니다. 그거는 많은 저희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성공자들이 그 길을 밟으면서 성공한 거라서 저는 이 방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하고 또 버틴 이런 평범하지 않은 우리 대표님들이 이 방에서 쏟아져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트렌드한 도구고요. 세상이 바뀌면서 인정받을 도구고요. 최고의 비전이고요. 선점의 아이콘, 한국에서 가장 핫하게 떠오르는 힐리에서 진정한 주인공을 꿈꿔보는 365 대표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혜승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함께해 주신 365 여러분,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한 주 쉬니까 조금 여러분들 좀 시간을 막 늦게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는 좀 되도록이면 결석 없이, 휴방 없이 진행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자, 오늘 나누신 정보들 많이 많이 활용하시고 5월 마지막까지 도전하시는 365 되셨으면 좋겠고요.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Now I'm trying to get back.
다음 시간에 또 6월에 첫 주에 여러분과 함께 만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and
자, 선창해 주십시오.
네.
세상을 바꾸는 365!
365!
도전하자!
도전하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블랙 도전.
안녕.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아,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밤 9시 프로그램을 읽어드립니다.
네.
맥힐리 편 하겠습니다. 안녕.
네. 수요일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안녕.